노래가 일단은 기준을 좀 삼긴 뭐하지만 백, 속도 백 기준에 조금 느린 노래와 빠른 노래가 있어요.
음, 음, 음.
그럼 쓰이는 tonguing이 달라. 우리가 보통 배우는 경우는 트드드 해봐요.
트드드.
보통 이렇게 가요.
음, 음, 음.
근데 빠른 노래는 트, 트드,
트, 트, 트드.
트드,
트, 트드.
트, 트드 뭐 이렇게 쓰는데, 그렇다고 느린 거라고 무조건 트드드만 쓰는 건 아니에요.
트, 트드. 트, 트드. 예.
그것도 트과 트드를 쓰는데 비율이 한 팔 대 이 정도?
트, 트드.
이쪽은 오히려 트드를 적게 쓰고 틔과 트드를 써요. 그럼 노래가 바뀌는 거예요. 불어볼게요. 비 내리는 호남선 불어볼게요. 자, 지금 본인 보신 거고 뭐가 바뀌었죠 지금? 뭐요? 다시 해봐요. 여기 본인은 이거죠. 저는
예, 예,
트드 트르 썼어요. 저는. 자, 천천히 할게요. 자, 뭔가 바뀌는 걸 알겠죠?
음,
혀의 위, 그 길이가 바뀌는 거예요. 음의 길이를. 빠른 노래는 같은 건데 다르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음, 음, 이 트듯의 포인트는 뭐냐면 앞에 액센트 강세, 그 다음에 트듯 할 때 뒤에 잡아주는 스타카토예요. 그래서 들어보면 천천히 할게요. 자, 해봐요. 트듯. 그렇지. 그 다음에 트드트르 랄라 라솔 트드트르. 그 다음에 봐요. 그렇죠. 바뀌죠. 이거는 제가 좀 유도리를 준 거고, 원래 그냥 원칙대로 야 트듯을 쓴다 다 연습용으로는 들려요? 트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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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이렇게 쳤죠.
예, 예.
근데 너무 트듯 많이 써주면 노래가 끊긴단 말이죠. 그렇게 돼요. 뭐 나쁘진 않지만 너무 약간 딱딱하다? 그래서 앞에를 써주고 뒤에는 끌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때요? 뭔가 섞이니까 좀 부드러움과 잡아주는 게 공존을 하죠.
음, 음. 예, 예, 예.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 노래 다 이렇게 해요. 이제 해볼게요.
여기가 이 잡을 때 너무 꽉 잡아버리면 다닥 이렇게 끊기는 거예요. 약간 길게 짜자 해봐요.
짜자.
형님이 하신 거 지금 짜작 해봐요. 셋, 넷.
짜자.
완전 끊어버렸죠. 잘 봐요. 확 끊겨 노래가. 잡는데 끊는데 좀 길게 끊는 거야. 이렇게. 어때요? 훨씬 낫죠? 약간 길게 잡을 때 해보세요. 다시. 짜자짜라 짜자 이러잖아요. 자, 그렇죠. 그렇죠. 그 정도, 그 정도 해봐요. 자자짜라. 봐봐, 또 그러잖아. 어, 그렇지. 자, 여기는 호남선이 맨날 틀려요. 짜라라 라도미 두루루 혀를 빼야죠. 두 도에다 다시 두두 투루루루루 다시 해봐요. 여기 계속 박자 틀려요. 넘어갈게요. 일단 여기는 해봐야 되니까. 다라라 이거요. 다라라 셋 넷 다라라 자자짜라라라라 셋 넷 자자짜라라라라.
따라라 짜라 짜라 짜라라.
혀를 댈 데가 없잖아요. 구석이. 그죠?
네.
일부러 끊지 않으면.
네.
트드트르 셋 넷 트드트 트드트르
트드트르 트드트르 르르르 트드트르르르.
르르르. 그렇지. 트드트르르르르.
네.
됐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투루루루루. 거기도 박자 또 틀리네. 남행열차에 이거잖아요. 그렇지. 그 다음에 흔들리는 저창 너머로 짜자짜. 여기도 그냥 가면 심심하니까 투두 투루 이런 식으로 주는 거예요. 자, 잘 잡으셨는데 여기를 너무 짧게 잡으니까 확 끊기죠. 그 다음에 항상 이런 데서 차창 너머로, 이건 노래가 이상하냐. 차창 너머로 이거잖아요. 빨라야지. 여기도 다 그랬단 말이지. 해봐요. 차창 너머로. 아니, 육십 대 할아버지가 지금 지금 차창 너머로 이게 아니라 노래가 차창 너머로 이렇게 가는 거야. 다시 한번 좀 더 빨리. 차창 너머로. 둘, 셋, 넷. 다시. 이게 되게 반응이 빨라야 되는데 아이고 가요 이거잖아 지금. 차창 너머로 바로. 그렇지. 그 다음에 빗물이 흐르고 앞에랑 똑같아요 이제. 자, 자, 자. 앞에서 저기 여기는 근데 원래는 으따니까 짜짜라 짜라라 원래. 자, 이렇게 이거 좀 바꿔서 부를게요. 헷갈릴까봐 그냥 해줬는데 짜짜라 짜라 짜. 근데 여기는 짜 때문에 짜 짜라
짜, 짜, 짜라, 짜라, 짜, 짜라, 짜라, 짜,
짜라 짜. 그렇지, 그렇지. 그런 식으로 그러죠.
짜, 짜라, 짜라, 짜,
같은 건데 왜 바꿔주냐면 계속 같은 패턴을 하면 지겹거든.
음,
그래서 변화를 주는 거야.
짜, 짜라, 짜라, 짜, 짜라, 짜라, 짜,
해볼게요. 자, 또 그러네. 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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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짜, 짜라, 짜라, 짜,
그렇지. 악기로. 천천히. 천천히. 짜 때문에 짜.
짜.
악기로. 짜 짜 짜 짜라 짜라 라도 짜라 짜. 요거예요. 이어, 이어가면 우리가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비슷하죠? 뒤에도 짜자 짜자 짜라 짜라 짜. 여기 봐요. 짜라 짜. 자, 봐요. 천천히. 그러니까 빨리 하려고 하면 안 돼요, 이거.
아닌데? 아닌데? 빗물이 흐르고 어
네.
이거지 음이. 짜자짜. 자, 봐. 짜자 해봐요. 짜자 짜라 레파 찌. 그래서 짜자 짜자 짜라 짜. 자, 빨리 가면 알겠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잃어버린, 여기는 원래 우리가 그 전에 노래할 때 이런 부분들 있죠. 이거를 이렇게 했죠. 재미가 없잖아. 재밌죠 이제. 짠 이게 되는 건데 짠 짜라 셋 넷. 근데 항상 잡을 때 너무 칵 잡으면 안 돼요. 짠 짠 질주. 그 다음에 짜자 짜라 짜라 짜 이렇게 하는 거야. 도부터 따 파라. 자, 헷갈리죠? 봐봐. 봐봐, 이러서 이런 식으로 할 수도 있고.
음.
이해했어요? 여기까지?
짜라 짜라 짜라라.
됐죠?
음.
넘어가 이제. 훅 치는 거야 지금. 자, 여기서는 야, 뒤에는 왜 안 잡냐? 라고 물어볼 수도 있어요.
음.
노래가 계속 잡으면 끊긴다고 했죠. <clears throat> 요거 하나만 잡고 뒤에는 흘러주는 거야 그냥.
음.
해보세요. 짜짜라라라 짜짜 아니 짜 짜짜 뭐하는 거야? 얘, 이 하나 있죠, 하나. 얘는 그냥 짜지라고 생각했다. 봐. 너무 짧아. 봐요. 짜짜라 짠. 어, 그렇지. 집중, 집중 안 하면 안 돼.
헷갈리네.
짠 해봐. 짠.
짠.
불어요. 짠. 짜라라라라. 너무 길어. 짜짜 짜 해봐요. 짜. 라.
봐봐, 지금 혀를 배웠는데 이게 막 바뀌니까 정신이 없죠?
음,
왜 이론적으로 다가가면은 답이 없는 거예요.
음, 음,
왜냐면 그때그때 바뀌니까.
예, 예,
그럼 내가 받아들여야지.
예, 예,
그러면 얘만 쳐주고 나머지는 혀 대지 말라고 했어요. 제가 지금.
예, 예,
들으면 알죠? 봐봐요. 얘는 짜 쳤으니까 얘도 쳤죠, 하나를.
예.
그 뒤에는 쭉 갔죠, 그냥.
음.
응, 해봐 이제.
두 번째 첫 단은 치고,
그러니까 자, 짜 라라는 얘기 제가 할 때 짠은 잡아주란 얘기고 짜는 쳐주란 얘기고 라라라라는 어, 그치.
음, 어, 어. 라는 그냥 가는 거야. 음,
아니, 근데 발음을 해봐도 알잖아, 그죠?
음.
어, 셋, 넷. 그렇지. 그 다음에 라레라. 여기 중요해 이제. 기억 속 여기 힘을 줘서 봐요. 짠짠짠짠. 자, 혀를 잡지 말고 투, 두, 두, 두 세 개를 밀어주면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어, 이거 어려운 거 잘하셨네. 자, 그 다음에 짜자, 짜자, 짜. 짜자, 짜, 아니, 짜자. 길게. 짜, 그때, 짜자, 짜자, 자자, 자자, 자. 그 다음에 뒤에도 똑같죠? 짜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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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 천천히. 짜자, 짜, 짜자, 짜, 짜라짜, 짜자자, 짜라, 짜. 그 다음에 다 왔어 이제. 짜짜라라라라. 똑같죠? 짜짜.
여기 노래를 다 틀리네 봐요. 만날 순 없어도 말해봐, 말해봐. 셋, 넷.
만날 순 없어도,
어, 없어도 아니라 없어도 없어도 여기 잊지는 말아요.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 어, 어.
그렇지. 그 다음에 당신을 사랑했어요. 요건 똑같아요 이제.
음, 음,
대충 이해 가세요? 오늘하고 되게 원래 어려운 거예요. 삼연음이 나오거든 이게.
음,
짜자지. 지금 노래가 느린 걸 더 가고 손이 빨라져야 되는데 그거 말고 그냥 한참 건너뛰었어요.
음, 음,
갑자기 기다가 지금 뛰었어 한번.
음, 예, 예, 예.
노래가 바뀐 건 알겠죠 어떻게 느낌상.
예, 뭔 말인지는, 예.
어. 그래서 일단 한 번은 제가 쭉 불러드릴게요. 이제 천천히 불러줄게요.
예, 예.
요걸 이제 고민을 해봐야 돼 본인이. 그리고 이런 짰과 짜잣을 도대체 어디다가 쓰냐라고 물어볼 수가 있어요. 그때그때 달라요. 물론 법칙은 있어요.
음, 음,
근데 그때그때 달라 조금씩. 만약에 지금 가르친 거를 다음 주에 가르치면 내가 짜짜잣 했던 거를 짜 뭐지?
음,
짜 짜라라 할 수도 있어요. 나도 기억 못해.
음, 음. 아무튼, 그, 아무튼, 예, 예.
아시겠죠? 자, 그리고 둘, 넷. 이렇게도 할 수 있고 느낌은 항상 바뀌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음,
이해했죠? 여기까지 길어졌어요.
알겠습니다.